안녕하세요, 쏘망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하루를 좀 보내고 집에 와서 세수를 하고 스킨케어 그리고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제가 최근에 산 쿠션과 립스틱을 함께 뜯어보고 같이 써보기 위해서예요. 제가 최근 이 년 넘게 쿠션을 안 썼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영국에 갔을 때 쿠션을 따로 색깔이나 이런 걸 비교해보고 사기가 약간 귀찮기도 하고, 그리고 화장을 수정을 거의 안 했었어요. 그냥 일하면은 그냥 지워진 그 상태로 있고는 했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아무래도 밖에 나가서 좀 시간을 보낸 다음에 수정 화장을 하려면 쿠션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쿠션을 어떤 걸 살까 고민을 하던 와중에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 개코님을 팔로우를 해놓고 있었는데 쿠션을 새롭게 런칭을 했다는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후기 같은 걸 보니까 되게 좋은 후기들이 많아서 제품이 나오고 처음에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할 때 구매를 했어요. 구경을 하다 보니까 립스틱도 하나 예쁜 거 갖고 싶어가지고 립스틱도 같이 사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쿠션을 같이 뜯어보고 써볼게요. 제가 구매한 쿠션은 롬앤 제로 쿠션이고요. 호수는 퓨어 이십일 호입니다. 이십일 호가 핑크 베이스, 옐로우 베이스 이렇게 두 개 있고 이십삼 호 하나, 이렇게 총 세 가지 호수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핑크 베이스로 샀고요. 제로 쿠션이라는 이유가 여기 제로 무게감, 제로 무너짐, 제로 컨실러 이렇게 써있거든요. 저는 원래 선크림 바르고 베이스 바른 다음에 컨실러를 한 후에 파운데이션을 바르는데, 오늘 이게 커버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봐야 되니까 컨실러를 바르지 않은 상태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는 이렇게 그레이, 회색이에요. 깔끔하게 이렇게 브랜드 로고명이 박혀있고요. 쿠션을 열게 되면 퍼프 색깔도 회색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까만색. 보통 아시는 그런 쿠션 형태로 생겼습니다. 부착된 필름을 제거하고요. 그 개코님이 어떻게 바르면 예쁘게 바를 수 있나 하는 그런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리셨거든요. 그 방법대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쿠션을 이렇게 찍어준 후에 이렇게 나눠서, 아! 확대하는 걸 까먹었네요. 이렇게 나누어서 발라준다고 했어요. 이렇게 찍어준 후에 블렌딩을 해줍니다. 오, 굉장히 얇게 발려요. 매트하지도 않고 촉촉하지도 않은 그 중간부, 중간 정도?
근데 제가 처음에 찍을 때 양을 너무 조금 찍었나 봅니다. 그래도 처음부터 많은 양을 바르는 것보다는 적은 양을 여러 번 나눠서 바르는 게 커버력이 더 좋아지니까 이렇게 아주 얇게 한번 발랐는데요. 조금 더 발라볼게요. 근데 진짜 얇게 발려요. 엄청 가볍게. 완전. 그리고 뭔가 광이 되게 속광처럼 난다고 해야 되나? 물광이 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발랐는데 어떠신가요? 제가 보기에는 커버력도 이 정도의 촉촉함을 가진 것 치고는 커버력이 좋은 것 같아요. 색상은 제 톤에 잘 맞는 것 같고 가벼우면서도 톤은 잘 맞춰주면서 커버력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요. 다크서클이랑 주근깨 있는 부분만 한 번 더 얇게 발라볼게요. 보이시나요? 주근깨가 많이 커버가 됐죠? 다크서클도 그렇고 좋은 것 같아요, 되게. 그리고 광이 되게 나지 않아요? 따로 오일이나 뭐 윤광 베이스를 바른 것도 아닌데 엄청 자연스러운 광이 뿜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저는 딱 더 커버가 어느 정도 된 게 보이네요. 아니 이걸 왜 자꾸 바르게 되냐면 너무 가벼워서 안 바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물론 아예 안 바른 것 같은 느낌이 들 순 없겠지만 그 보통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진짜 딱 올린 듯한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이게 피부에 되게 착 달라붙은 그런 느낌이랄까? 그리고 후기 보니까 지속력도 되게 좋다고 나와 있던데 저도 이따가 지속력이 어떤지 몇 시간 후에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립스틱을 뜯어봐야겠죠? 립스틱은 제로그램 립스틱, 컬러는 스위트피 컬러입니다. 스위피. 이것도 쿠션과 마찬가지로 그레이 컬러이고요. 여기 립스틱 앞에 브랜드 이름이 분홍색으로 적혀 있습니다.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짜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벼운 터치, 생생발색, 입술 고민 굿바이라고 되어 있는데 무광 벨벳 립스틱이에요. 딱 보기에도 좀 매트할 것 같은 제형이고요. 한번 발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색상은 이렇게. 오, 진짜 가볍다. 오, 지금 이게 제가 여러 번 그은 거고요. 그 위에 한 번만 해볼게요.
한 번 그으면 지금 요게 한 번 그은 거, 이게 여러 번 그은 거. 발색은 이렇게 되고요. 엄청 보들보들해요. 그 벨벳이라는 이름에 맞게. 색상은 요새 많이 바르는 그 말린 장미 같은 색상은 아니지만 그것보다 조금 채도가 높은데 대신 채도가 많이 높지 않아서 가을, 겨울에 쓰기에 괜찮은 그런 핑크 컬러인데요. 한번 발라볼게요. 우선 좀 연하게 발색을 해봤습니다. 오, 진짜 가볍다. 색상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연하고 진한 거를 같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한번 눈화장과 눈썹을 그리면 얼굴에서 전체 조화가 어떻게 되는지 눈화장을 조금 하고 와볼게요. 눈썹을 그리고 눈화장은 간단하게 하고 왔어요. 색깔은 연하게 바르면 이런 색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덧발라서 조금 진하게 더 표현을 해볼게요. 진하게 바르면 이 정도 색깔이 나옵니다. 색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섀도우 한 개만 써서 눈화장을 했는데 그렇게 다른 화장을 간단하게 해도 입술로만 포인트가 돼서 간단하게 화장하고 싶을 때 이 색으로 이렇게 진하게 발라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오후 일곱 시 반이에요. 다섯 시간 후에 지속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여기 시간 보시면 열두 시 사십팔 분이에요. 아까 일곱 시 반이었으니까 다섯 시간 지났고요. 제가 그동안 밥도 먹고 음, 할 것도 하고 그리고 영화도 보고 왔거든요. 밥 먹었기 때문에 입술은 지속력을 볼 수는 없지만 입술은 저는 사실 립스틱이나 립글로스 이런 제품들은 지속력을 따지는 거는 별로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어차피 밥을 먹거나 뭘 마시거나 하면은 지워지니까, 물론 안 지워지는 그런 강력한 제품들도 있지만 이런 립스틱은 지속력을 따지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거 말고 제가 다섯 시간 동안 있으면서 건조하다거나 이런 느낌이 들었는지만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전혀 건조함은 느껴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입술이 되게 가벼운 그런 느낌이었어요. 뽀송뽀송한 벨벳 그런 립스틱을 찾으신다면 이 립스틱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얼굴을 한번 볼까요? 우선 제가 영화를 볼 때 안경을 썼었어가지고 여기 안경 쓴 부분은 조금 지워졌어요. 그거 말고는 얼굴을 보면 유분이 코랑 이마 부분이 조금 나왔는데 그렇다고 화장이 막 엄청 무너진 느낌은 아니고요. 여기 코 옆에 부분이랑 코 밑부분이 살짝 지워진 것 같긴 한데 막 이렇게 봤을 때 살짝 티가 나네요. 엄청 티 날 정도는 아니고, 근데 왠지 안경을 써가지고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무튼 그렇습니다. 볼 부분은 하나도 이렇게 무너진 건 없고 나온 유분이랑 자연스럽게 섞인 것 같아요. 제 피부는 복합성 피부예요. 여기는 건조하고 이마랑 코는 조금 유분이 나오는 지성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쿠션을 앞으로 아침에 쓰면 이마랑 코는 평소 제가 하듯이 파우더 처리를 해줄 것 같고요. 볼은 파우더 처리를 따로 안 해도 피부 표현이 예쁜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쓸 것 같습니다. 한번 다시 보시면 피부가 막 더럽게 무너지지 않았어요, 화장이. 쿠션에 대한 제 총평은 발랐을 때 우선 가벼운 게 굉장히 좋고, 사실 커버력이 좀 있으려면은 가벼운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찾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커버력도 이 정도 있으면서 발랐을 때 가벼운 게 진짜 장점인 것 같고요. 지속력도 물론 제가 아침에 화장을 하고 뭐 점심시간 지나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지나서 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밥도 먹고 집에서도 있었고 그리고 영화관에도 갔다 오고 하는 그 다섯 시간 동안에 이 정도의 지속력을 가진 거라면 저는 칭찬해줄 만, 갑자기 칭찬을? 칭찬해줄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의 쿠션이라면 여러분도 한번 쿠션을 내가 다른 걸 바꿔보려고 하는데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다 하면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아직 다른 데도 좀 특가? 원래 가격보다 조금 저렴하게 파는 곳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최근에 산 화장품에 대한 첫인상과 짧은 리뷰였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